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지켜보세요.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정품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반려견과 반려동물을 안심하고 지켜주세요. 분실물 걱정 없이 위치를 간편하게 확인하고 마음 편안한 일상을 누리세요. 25,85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 놀라운 72% 할인으로 24,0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물건을 쉽게 찾도록 도와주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로 소중한 물건을 간편하게 찾으세요. 29,850원에 만나보는 든든한 위치 추적기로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흰색 디자인의 스마트태그 2는 당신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 소중한 물건이나 반려동물, 아이들의 위치를 간편하게 추적하세요. UWB 기술로 더욱 정확하고 분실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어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